여기 초거대 사마귀가 나타났습니다. 우와, 무섭다 무섭다. 오, 여기가 다운타운 컨테이너 박스거든요. 이제 컨테이너 같은 거 있고 여기 뭐 먹거리도 있고 쇼핑도 하고 이런 데인데 약간 라스베가스 이제 메인은 아니고 서브 느낌? 진짜 좀 현지인들이 오는 네, 그런 곳이에요. 들어가진 않을 거야. 어, 더 가야 돼. 여러분들 이 안에 맞다고요. 어, 내가 길을 잘못 봤어. 구글맵을 잘못 봤어. 이 안에 카팍 토이즈라고 해서 어, 좀 여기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그런 장난감 가게가 있대요. 어, 가볼게요. 여기 사람들이 정말 특이한 게 햄버거랑 피자랑 같이 맥주를 먹어요. 아주 신기해. 여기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이렇게 물이 나와요. 어, 물 나온다. 어, 어, 찾았다. 여기입니다. 카파 토이즈. 지금부터 들어가서 구경해 봅시다. 여기 신기한 거 엄청 많다고 해요. 자, 허팝이 왔다. 가자. 가자. 오! 와, 대박. 들어오자마자 엄청 신기한 거 많다. 자, 그럼 오늘 허팝의 사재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뭐가 있을까? 어, 이렇게 고양이 뿔, 어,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거. 우와, 귀엽다. 이거 사가야겠다. 빠바바 강아지, 고양이, 고양이 하나 놓고, 다람쥐? 유니콘? 어, 이거 할까? 뭐 할까? 다람쥐? 어, 싸네. 칠 불밖에 안 하네. 다 사도 되겠다. 하나씩 사고. 어, 이거 허팝이 저번에 했던 건데, 이거, 어, 동물 캡슐. 요거 물에 넣으면 저기 부풀어 올라서 동물이 나와요. 우와, 대박. 여기 유니콘이 있어. 오, 유니콘, 유니콘. 어, 이 뿔도 있어요. 여기 뿔을 달아서 유니콘 같이 변할 수도 있고. 어, 이거는 한국에서도 맞죠? 많이 가지고 노는 건데. 어, 무섭다, 무섭다. 오, 오, 깜짝이야. 오, 큰일 날 뻔했어. 오. 어, 포켓몬도 있네. 우와, 피카츄. 오, 피카츄, 피카츄. 우와, 가방. 알록달록한 가방. 우와. 이것도 이쁘다. 헬로키티. 오, 우와, 이런 것도 있고. 우와, 여기 원래 먹는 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런 게 있어. 코. 코인데 이거 연필 깎이고요. 여기 문어 있어. 이게 손에 이렇게 끼는 건가 봐. 손에 다 끼면 문어 이렇게 우와 될 거 아니에요. 우와, 재밌는 거 엄청 많네. 오, 오, 쿠데타마도 있고. 오, 야, 여기 위자보드도 있네. 허팝 이거 전에 했었는데. 자, 또 가볼까? 우와, 이거 있네. 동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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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우와, 대박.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 손가락, 손가락 가지고 장난치는 게 많네.
호이, 호이, 호이. <laughs> 와, 여기 발도 있어. 와, 야광도 있고, 야광손도 있고, 여기 껍질 없는 달팽이도 있어. 그리고 이거 오리발, 오리발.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아, 여기 레고도 있고, 레고 종류 엄청 많네. 오. 자, 또 뭐가 있지? 뭐 나오는 건가? 오, 오, 깜짝! 들어가, 다시 들어가. 들어가. 오! 와, 이거 돌리면 이거 나오는 거네. 재밌는데? 오! 오, 이거 <laughs> 대박. 이거 완전 재밌는데? 또 뭐가 있지? 아니, 이거는 허팝이 영상에 찍었던 건데, 바로 거미 로봇 같은, 맞죠? 요거 허그벅스에서 나온 거. 오. 자, 와, 진짜 많다. 어, 여기는 진짜 손가락에 끼우는 장난감이 많네. 호잇. 아. 자, 이렇게, 오! 모자. 대박. 플라밍고 모자도 있고, 상어 모자. 우와, 신기한 거 짱 많다. 뭐야, 이거 안전모 아니야? 안전모도 있네. 처음에 이 가게 들어왔을 때는 엄청 커 보였는데, 오! 이거 뭐야, 피카츄 자동차 아니에요, 이거? 약간 피카츄 자동차 같은데? 이렇게 허팝이 한 바퀴 돌았는데 막상 보니까 가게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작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땐 신기한 게 많아서 우아했는데 막상 다 돌고 나니까 <laughs> 어, so so 어, 보통인 것 같습니다.